오늘은 무슨 축구선수 이름같이 생긴 카이제곱 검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카이제곱이 낯설게 느껴지신다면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카이제곱 검정이 얼마나 유용하고 또 재미있는 검정 방식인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카이제곱 검정은 범주형 데이터를 분석할 때 사용하는 통계적 검정 방법입니다. 범주형 데이터란 무엇이냐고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과일을 묻는 설문조사에서 사과, 바나나, 포도처럼 답변이 범주로 나뉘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이와 대비되는 개념으로는 연속형 데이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키, 몸무게, 온도 같은 데이터는 숫자 사이의 연속적인 값을 가지므로 연속형 데이터에 해당합니다. 범주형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카이제곱 검정을, 연속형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t-test나 ANOVA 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ANOVA 분석은 남앞지 사 화를, t-test는 남앞지 칠 화를 참조해주세요. 다시 카이제곱 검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과일을 묻는 설문조사를 실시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우리가 궁금한 것은 사람들이 과일을 고를 때 어떤 특정한 패턴이 있을까? 같은 질문이겠죠. 하지만 그냥 설문조사 결과만 본다면 무슨 패턴이 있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이럴 때 카이제곱 검정이 유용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카이제곱 검정은 관측된 데이터와 기대되는 데이터가 얼마나 다른지를 확인하는 도구죠. 이 부분이 중요하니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이제곱 검정은 관측된 데이터와 기대되는 데이터가 얼마나 다른지를 확인하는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사과, 바나나, 포도가 모두 똑같이 인기 있을 거라 예상했는데 실제로는 사과가 압도적으로 인기 있었다면 이 차이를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카이제곱 검정입니다. 카이제곱 검정에는 대표적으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적합성 검정과 독립성 검증이 있습니다. 적합도 검정은 특정 분포의 데이터가 적합한지를 검정합니다. 예를 들어 과일 선호도가 사과, 바나나, 포도 각각 일 대 일 대 일 비율인지 확인하는 방법이죠.
독립성 검정은 특정 분포의 데이터가 적합한지 검정합니다.
예를 들면 과일 선호도가 나이대에 따라 달라지는지를 확인합니다. 오늘은 독립성 검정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슈퍼마켓에서 과일 구매 데이터를 분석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데이터는 나이와 과일 선호도뿐이니 여러분들은 과일의 선호도가 나이에 따라 달라질까라고 궁금해할 수 있죠. 이 데이터를 통해 우리는 귀무가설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귀무가설에 대한 영상은 남앞지 일 화를 참조해주세요. 그런 다음 우리는 관측값과 기대값을 구해야 합니다. 관측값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조사하거나 데이터를 수집했을 때 얻은 값이 바로 관측값입니다. 즉 실제로 관측된 값이 관측값이 되는 것입니다. 반면 기대값은 우리가 데이터를 보기 전에 가정한 독립적이라면 나타날 데이터의 예상치입니다. 기대값은 우리가 직접 계산해야 되는데요. 공식은 이렇습니다. 기대값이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나오는 이유는 카이제곱 검정의 귀무가설은 두 변수가 독립적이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곱셈 법칙에 의하여 피에이교 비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되기 때문인데요. 관측값과 기대값을 모두 구하면 우리는 카이제곱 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 카이제곱은 관측값과 기대값의 차이를 각 셀에 대해 계산하고 이를 모두 더합니다. 예를 들어 카이제곱은 육 점 팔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유도는 행의 범주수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열의 범주수 마이너스 일로 구합니다. 자유도는 이가 되겠네요. 남앞지 삼 화 자유도편을 시청하신 분이라면 공식에 거부감이 안 들고 추론이 가능해져서 놀랬을 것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게 바로 데이터 literacy 능력입니다. 혹시나 아직도 자유도에 대한 개념이 모호하신 분들은 남앞지 삼 화를 참조해주세요. 이제 우리는 카이제곱 값과 자유도를 구했으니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 p-value를 구하거나 카이제곱 검정표를 이용하여 임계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카이제곱 검정표를 보기 귀찮아하거나 헷갈려서 우리에게 익숙한 p-value를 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공식을 준비해드렸는데요. 음, 그냥 카이제곱 검정표를 보는 게 현명하겠죠? 자유도가 이일 때 유의수준 알파를 영 점 영오로 설정했다면 임계값은 오 점 구구가 됩니다. 우리가 구한 육 점 팔이 더 크네요. 카이제곱 검정값 육 점 팔은 임계값 오 점 구구보다 크므로 우리는 귀무가설을 기각합니다. 즉 우리는 이십 대와 삼십 대는 과일 선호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고 결론 지을 수 있겠네요.
오늘은 카이제곱 검정을 통해 범주형 데이터 분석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카이제곱 검정은 관측된 데이터와 기대되는 데이터가 얼마나 다른지를 확인하는 도구이다. 두 번째, 연속형 데이터 분석은 t-test와 ANOVA 분석, 범주형 데이터 분석은 카이제곱 분석을 활용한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앞서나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데이터 literacy 능력을 꾸준히 기르고 싶으시다면 남앞지를 구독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